여기가 정상일까요? 정상석이 없어요. 너무 어둡고 진짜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으아! 10시가 다 돼가는데. 아. 안녕하세요, 김배추입니다. 야등 출발합니다. 야등이죠, 항상. 고! 지금 운전해서 가고 있어요. 8시가 다 됐는데 차가 많이 막히네요. 솔직히 서울에서 하는 것도 좋긴 한데 이럴 땐 차가 좀 상대적으로 덜 없는 지방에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가끔씩 듭니다. 어쩔 수 없죠. 인구 밀도가 너무 높아요. 도착이 지금 8시에서 한 30분, 40분 걸리니까 얼추얼추 하면 9시 되겠죠? 산에 올라가면 10시 되고 밥 먹으면 바로 자야 돼요. 그러면 <laughs> 새나라의 어린인가? 내 사랑에 세상도 양보한 널. 들머리 계원예대입니다.
지금 앞이 안 보여가지고 길이 어딘지 도저히 모르겠어요. 미치겠다. 이게 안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앞이 안 보여요. 요 한치 앞만 보이고. 아, 미치겠네. 여기 지금 모락산성인데 그 뒤로 길을 모르겠어요. 진짜 앞이 안 보이네요. <laughs> 팔각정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? 와, 길을 잃어버렸어요. 진짜 깜깜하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.
지금 보리밥 고개인데 보리밥 고개 정상이라고 표시가 돼 있거든요. 가보면 아무것도 없어요. 아, 진짜 미치겠네. 여기가 정상일까요? 정상석이 없어요. 너무 어둡고 진짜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으아! 지금 10시가 다 돼가는데 아. <laughs> 도시가 저 앞에 있는데 산속에서 길을 잃어버리다니. 아, 적당히 텐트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춥고 땀도 지금 식어가지고 진짜 위험할 것 같아요. 빨리 일어나서 등산객들 피해주지 않더라도 여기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지금 <laughs> 여기 바로 낭떨어지거든요. 아, 진짜 위험하다. 아, 진짜 공격형 텐트가 간절한 때네요. 조망이 별로 없어요. 안개가 너무 심해가지고. 이제 좀 걷힌 것 같은데? 안개가 좀 걷혔네. 근데 불만 켜면 안 보여요. 그러네. 불이 안개를 보여줘서 그러네. 일단 죽을 것 같으니까 피칭하고 일단 빨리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텐트 정리 마쳤어요. 아, 오늘 침낭 컴포트 5도짜리 얇은 거 가져왔는데 잘 잘 수 있겠죠? 시티뷰 야경이 실제로 보면 엄청나요. 진짜 예뻐요. 와.
와, 오늘의 식단입니다. 오늘은 하댕국 라면에 밥 가져왔어요. 맛있겠다. 저 날찐 물통에 있는 찬물로 물을 부어가지고 먹을 겁니다. 오늘 좀 고생을 했는데 앞에 어휴, city view가 실제로 보면 정말 예뻐요. 와, 아까 진짜 사이남? 시이남? 거기서 봤을 때 와, 진짜 엄청 웅장하더라고요. 아, 오늘 야등 백패킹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다른 분들은 어디 계시려나 너무 궁금하다. 저 혼자 길 못 찾고 여기 있네요. 정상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알쏭달쏭합니다. 예뻐요 그래도. 생각해보면 레스토랑이나 좋은 데 가면 city view 같은 데 가잖아요. 아, 산의 이 city view가 보면 볼수록 정말 예뻐요. 아, 손 시렵긴 한데 <laughs> 정말 예쁩니다. 진짜 예뻐요. 백패킹 다니면서 이렇게 넓은 city view를 전세 캠으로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주위에 아무도 안 계시니까 눈치 안 보고 크게 말할 수 있네요. 저는 근데 도대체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? <laughs> 이 산에 혼자 있는 걸까요? 궁금합니다. 이거 뭐죠? 조명빨인가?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? 짱이네. 어우. 너무 추워서 보이시나요? <laughs> 동계는 동계입니다. 너무 추워서 안으로 잠깐 들어왔어요. 안으로 들어와서 맥주 한 잔만 더 하고, 오늘은 안산탕면 안 가져왔어요. 애초에 먹었던 게 라면과 밥이라. 짜잔. 간단하게 맥주 한 캔하고, 예, 먹고 자려고 합니다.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거의 이제 11시거든요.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됐어요. 야등 위험하네요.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. 일단 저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질게요. 이 테이블이 색깔도 너무 예쁘고 가벼워서 사이즈도 되게 작거든요. 한 뼘 정도? 근데 설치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솔직히 아까 이 테이블 조립하다가 한 10분 넘은 것 같아요. 기변을 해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. 뭘로 할까요?
오늘 안개 정말 심한 것 같습니다. 다 젖었어요. <laughs> 또 곰탕이네. 아까는 진짜 또 올라오면서 아, 내가 왜 또 이러고 있나 했는데 지금 이 city view를 보면 말이 안 나옵니다. 너무 이뻐서 오길 잘했어요. 오늘 이상하게 좀 피곤해가지고 갈까 말까 올까 말까 고민 많이 했었는데 정말 마음에 드네요. 아까 길 잃어버린 거 빼고는 다 너무 예쁩니다. 나무가지가 좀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는 엄청 예뻐요. 근데 정말로 <laughs> 이 산에서 오늘은 저 혼자일까요? 궁금하다. 이제 자려고 누웠습니다. 트라우마 300D. 예, 컴포트 온도 5도. 깔깔이 위아래를 입었고요. 위에 또 라이트 패딩 하나 있고, 안에는 기모 레깅스 입었고요. 패딩 아직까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패딩? <laughs> 사실 제가 전에 그 무거운 거 동계 침낭을 저 별로 불편해 해가지고, 그리고 오늘 정확히 온도를 제가 체크하진 못했는데 영하까지는 안 떨어지더라고요. 체온 온도는 사실 체감 온도는 좀 다른데 오늘 많이 춥네요. 어제 비어서 오늘 좀 비어서 그런지. 어쨌든 잘 자보겠습니다. 지금 새벽 1시인데 CTV 보려고 잠이 안 와가지고 다시 보려고 나왔습니다. 아, 오늘도 안개? 안개가 엄청 많이 꼈네요. 이야, 다 정리했습니다. 휴, 오늘도 L&T 했네요. 저기 나무 뿌리 때문에 잘 때 죽을 뻔했어요.
제가 저 근처에서 잤고요. 어제 여기서 진짜 엄청 당황하고 헤맸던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이게 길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길 같은데 길이 <laughs> 아닌 것 같아가지고, 어제 여기서 고생한 거 생각하면 진짜 <laughs> 야등 조심하세요. 예, 이제부터 진정한 다운힐 들어갑니다. 지금 다운힐 중인데 와, 되게 멋있네요. 이게 곰탕 맞죠? <laughs> 그래도 예쁘다. 이제 주차장이 보입니다. 다 왔다. 이제 백패킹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오늘도 재밌었네요. 제가 모자 하나를 잃어버리긴 했는데 도대체 어딘지 모르겠어요. 그거 빼곤 다 좋았습니다. 길 잃어버린 것도 좀 <laughs> 힘들긴 했는데, 내려오다가 인싸 어머님들을 만났는데 제가 길을 잃어버렸는데 그 코앞에 바로 팔각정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아쉽네요. 근데 산에 인싸 어머님들 진짜 많아요. 항상 느끼는 거지만 대단하십니다. 하여튼 오늘도 정말 재밌었고, 집으로 잘 돌아가겠습니다. 역시나 차가 막혀요. 핵지옥 사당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사당 장난 아니죠. 거기 중앙차로 공사를 잘못해가지고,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버스 전용차로 만들어가지고 차가 너무 많이 막혀요. 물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좋겠지만, 잡설이었고요. 이만 마치겠습니다. 다음엔 어디 가야 되나? 다음에 또 갈게요. 끝!